皆さんこんばんは 도쿄 K짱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도쿄 K짱입니다. 매주 금요일 밤 열두 시 기묘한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아프리카티비에서 만나 뵙고 있습니다. 지금 저를 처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기묘한 이야기를 하는 날이지만 어, 위험한 초대를 제가 못한 관계로 어, 오늘은 아프리카티비에서 위험한 초대로 여러분들을 만나뵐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중국에 관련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위험한 초대, 여러분들을 지금 초대합니다. 자, 여러분, 혹시 파룬궁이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자, 중국에서 한창 유행했었던 어떤 이런 훈련, 신체 단련하는 걸 바로 파룬궁이라고 했대요. 자, 파룬궁 또는 파룬타파라고 불리우는 이, 어, 단련 운동은요, 진, 선, 인, 진실, 선량, 그리고 인내를 핵심 사상으로 삼는 중국의 심신훈련 법입니다. 자, 파룬궁은요, 불가와 도가를 기반으로 한 기공수련법이에요. 그래서 인격 수양과 신체 단련을 결합한 것이 바로 그 특징입니다. 자, 파룬궁 수련자들은요, 도덕적으로 굉장히 엄격한 생활과 더불어서 수련을 통해서 번뇌를 제거하고 깨달음을 얻으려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거를 만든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분입니다. 자, 파룬궁은요, 오랜 기간 단독으로 전수되어 오다가 천구백구십이 년 중국 동북부 지역에서 지린성 창준시를 중심으로 바로 이 리훙즈에 의해서 처음으로 대중에게 전파가 됩니다. 당시 중국에는 뭐 운동, 무술, 뭐 명상, 호흡 수련법 등이 급속하게 확산되는 그 기공 열풍이 불고 있었대요. 그런데 이 기공 열풍이 약간 서서히 식을 때쯤에 이 파룬궁이 등장하게 된 거죠.
자, 파룬궁은요, 공식적으로 다른 기공과는 달리 회비나 등록비가 없고 종교처럼 예배를 지내지 않아도 될 뿐만 아니라 동작이 매우 간단하고 배우기 쉽대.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이렇게 어려운 게 없어. 어려운 게 없고 이게 되게 뭔가 하기 쉬운 행동인 것 같죠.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자, 동작이 굉장히 간단하고 배우기 쉽기 때문에 수련 효과가 뛰어나요. 그리고 별도의 광고비나 선전이 없이도 돈도 안 내도 되고 예배도 안 드려도 되고 동작이 간단하고 배우기도 쉬우니까 막 광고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막 이게 확산되기 시작해. 그리고 무조건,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파룬궁은요, 도덕성을 강조하는 그런 법리를 내세웠대요. 그러니까 파룬다파는요, 단순한 명상이나 기공을 넘어서 자신을 도덕적으로 승화시키고 그리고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을 갖도록 몸과 마음을 수련하는 것을 굉장히 중시했다고 합니다. 자, 천구백구십이 년과 천구백구십삼 년 베이징 동방건강박람회에서 리훙쯔 선생님은요, 연속 명예상과 최고 인기 기공사상을 수상하면서 명성을 얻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 중국 국가체육위원회 통계에 따르면 칠천만 이상의 중국인들이 매일 아침 공원에서 이 파룬궁을 수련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일반인뿐만 아니라 베이징 현역군, 그리고 국무원 관리, 고위 당위원 등 각계각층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 파룬궁을 배우고 연마하기 시작했대요. 자, 파룬궁의 정식 명칭은요, 파룬따파라고 불린대요. 그 자기 자신을 닦는 심신훈련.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어떤 약간 뭐, 그, 운동을 하는 건지 제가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여기 지금 행동이 보이고 있지만, 이 다섯 가지 이 메인 운동법이래요. 자, 신체를 단련하는 이 다섯 가지 공법과 파룬궁 서적 전법륜이라는 그런 책이 있는데, 그것들을 통한 인격 수양으로 몸과 마음을 함께 닦는 거래. 그러니까 그냥 기체조처럼 이렇게 운, 호흡을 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무술을 하거나, 그러니까 육체적인 단련뿐만 아니라 약간 뭐 정신적 수양과 함께 어, 수련한다는 걸 굉장히 강조하더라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럼 파룬궁이 대체 뭐죠? 이걸 하면 뭐 어디가 좋아지는 거예요? 저도 막 찾아봤는데 이 파룬궁 수련 소개하는 것과 그리고 해외에서 파룬궁 수련자들이 실제 이런 이거 파룬궁을 수련을 하고 그 효과를 얻은 이런 인터뷰 형식으로 담은 영상이 있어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그 영상 함께 보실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되게 중국인 분들, 중국인 분들만, 아, 뿐만 아니라 되게 해외 서양인들도 어, 되게 이 파룬궁을 연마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중간중간 skip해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That improves mental and physical wellness through physical exercises and the development of one's character. In China, cultivation practices have a history of thousands of years and form the spiritual foundation of Chinese civilization by Master Li
Skip. 이분이야, 이분. 이분. 이분이 리홍스라는 사람이에요.
Of its kind in China and around the world.
진짜 많지. 노란색 옷을 입고.
Traditional Chinese medicine focuses on energy
I had a very, very bad immune system. I was sick all the time. And I came to the practice for spiritual reasons, but I immediately stopped getting sick.
자, 이, 여, 이 여자분이야.
I kept thinking, why am I not getting sick? I kept saying, what's wrong? As a matter of fact, I go to parties now, and um, they used to say, oh, give the sick baby to Jeannie. She never gets sick. <laughs>
그러니까 이 여성분은 이제 되게 몸이 안 좋았었는데 이거를 약간 수련, 수련하면서 몸이 안 아프게 시작했대. 자, 다른 분의 이야기 낼게요.
Can feel like a day. Calm and collected energy. And that one hour can feel like a day. And then I'm refreshed and, and ready to go.
So before I practiced Falun Gong, when I got scolded by my boss or supervisor, I was very annoyed, and immediately I would complain <laughs> about others, you know, or felt it wasn't fair. But after I started practicing, the biggest lesson I learned was looking inside and always find something to improve within myself.
I started talking to my parents.
난 이 남자가 얘기했어.
Parents when I was going through, actually when I was twelve years old. At the time, I was going through a rebellious stage. I barely talked to my parents. You know, I come home, slam the door. Meditation taught me to look within. I started talking to my parents more. I started respecting them more. So my mother was very happy because, you know, it's like she got her son back.
정말 와, 이 대충 여러분들이 보셨어요. 그런데 정말 이 파룬궁을 수련하면 막, 막 엄마한테 짜증내고 이런 남자도 굉장히 어 효자가 되고, 내가 조금만 누가 나한테 뭐라고 되게 예민했었는데 이제 그런 거를 다 이제 참아낼 수 있는 인내가 생기고, 어, 막 몸이 아팠는데 갑자기 몸이 안 아파지고, 이게 정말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다고 하니까 정말 이런 효과가 있나? 저도 잠깐 살짝 귀가 솔깃했어요.
자, 수련법은 리홍즈가, 리홍즈가 집필한 전법륜이라는 거에 근거하고 있다고 해요. 자, 리홍즈는요, 항상 강조한 게 있었어. 뭐냐면, 파룬궁은 종교가 아니며 정치에도 간섭하지 않는다. 항상 이거를 강조했대요. 그런데 어, 이게 현재까지 이 파룬궁에 대해서 명확한 정의를 내리기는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 자, 파룬궁 수련자들은요, 사원, 명부, 성직자, 공식 계급 등 종교적인 형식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종교가 아니라 그냥 전통적인 수련법이다라고 할 수 있어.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요, 사상, 약간 이런 어, measures, measures를 뭐라 그러지? 한국말로? 약간 약간 추구하는 약간 이런 사상 등에서 약간 종교성을 약간 어느 정도 띠기 있기 때문에 종교가 절대적으로 아니다 라고 말할 수도 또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파룬궁은 어떻게 보면 종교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해요. 종교인지 아닌지는 어, 사람의 관점에 따라 다르겠죠. 자, 진법륜은, 아, 전법륜은 그럼 뭐예요? 전법륜은요, 창시자 리용주의 강연록이에요. 자, 불교에서 말하는 업과 덕을 기초로 하여 업을 쌓지 않기 위해서 진선인을 기초로 하여 도덕적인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천 년대 들어서요, 한국에서도 파룬궁 수련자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파룬궁 탄압 전 한국인 파룬궁 수련자에 의해서 천리안 통신을 통해서 처음 전파되기 시작됐대. 자, 현재는 제주도를 포함한 한국의 각 지역마다 모두 영공장이 있을 정도로 한국에서도 수련자가 굉장히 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되게 재밌는 사진이 하나 있어서 가지고 왔어요. 바로 뭐 한국에서 하고 있다는 약간 이렇게 뭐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 한국 어린애들이야. 옷은 약간 중국 옷인데 이게 사진이 뭐냐면요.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일 서울 광장에서 파룬궁 시연을 보이는 한국 파룬궁 수련자들이래. 여기 보시면 뭐 어른들도 있고 아이들도 있어요. 한국 사람들인 거야. 자, 아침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원 등지 등에서 노란색 옷을 입고, 저도 약간 노란색, 약간 노란빛 도는 약간 주황색 옷을 입고 왔는데, 노란색 옷을 입고 원형으로 둘러선 뒤에 중국 음악, 그리고 중국어 방송에 맞춰서 자세와 동작을 취하는 거예요. 이들이 바로 파룬궁 수련자들인 거야.
그런데 한국에서 파룬궁 수련을 할 때 막 현수막 걸어놓고 막 이런 홍보 활동들 한대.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되게 큰 민폐를 끼치지 않은 어느 정도 내에서만 이렇게 홍보 활동을 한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오늘 설명해드릴 중국 파룬궁 탄압에 관련된 이런 되게 잔인한 사진들이나 어, 이런 것들을 일반 사람들한테 이렇게 보여주면서 어, 길거리에서 막 이렇게 보여주니까 그게 약간 좀 논란이 되고 있었대. 그런데 이게 논란이 됐는지 이천십육 년에는 약간 모자이크를 처리한다던가 약간 다소 흐릿한 그런 잔인한 장면들을 약간 좀 여-, 흐릿하게 처리해가지고, 어, 이렇게 사람들에게 뭐 보여주면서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라면서 이렇게 조금 알리는 그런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서울에는요, 어, 명동 입구나 광화문, 어, 시민 열린마당 앞, 뭐 청계천 입구, 남산골 한옥마을 입구, 뭐 안산역, 나 안산에서 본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어, 건대 입구역, 뭐 천호동, 해동공원, 노량진역, 뭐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로 넘어가는 다리 밑, 막 이렇게 막 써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중국인 관광객이나 한국 내 중국인 거주지에 상주해서 뭐 파룬궁을 홍보하는 사람들도 다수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자, 한국 내 파룬궁 수련자들을 대표하는 한국 파룬타파 불학회가 이천십일 년도에 사단 법인의 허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사실은요, 그러면 이거 꼭 뭐 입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뭐 어디 뭐 가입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진 않아. 파룬궁은요, 전적으로 개인의 자율에 의거한 수련법이야. 그래서 공식 집회에 한 차례 참여하지 않고도, 그러니까 한 번도 참여하지 않아도 계속 자기 혼자 수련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수련을 꼭 하지 않더라도 대체 파룬궁이 뭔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파룬궁에 관련된 모든 공식 자료는 그 파룬궁 공식 사이트에 있다고 하니까요. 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 공식 사이트와 정보센터를 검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천구백구십구 년도 초 중국 안에서의 수련자만 대략 칠천만 명에서 일억 명까지 추산이 될 정도였대. 특히 중국 정부의 관리나 공상단원, 아, 공산단원, 그리고 군 간부들도 모두 파룬궁을 같이 수련한 거야. 처음에 중국 정부는요, 파룬궁에 대해서 전혀 손을 대지 않았어. 자, 파룬궁 측은 초기 사 년 동안 중국 정부는 적극적으로 파룬궁 수련을 권장했대. 왜냐면 돈도 안 들지, 쉽게 누구나 따라할 수 있지, 효과도 좋지. 막 그러니까 중국 정부가 이거 파룬궁을, 어, 이렇게 수련하라 막 권장을 했대. 왜냐면 수련자들의 건강 증진으로부터 정부의 의료비를 절감시켰기 때문이야.
자, 중국 정부가 파룬궁을 처음부터 탄압한 건 아니었어. 창시자 리용즈에게 건, 국민 건강에 기여한 공로로 수차례 표창까지 줬다니까. 그 당시에 파룬궁 인기가 굉장히 높은 수련법이라는 건 여러분들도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중국에서 단기간에 파룬궁 수련자가 폭증한 것은 난치병을 고치기도 하고, 그리고 굉장히 뛰어난 질병에 뛰어난 효과를 보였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난치병을 고쳤어요. 아니면 어디가 아팠는데 전혀 아프지 않게 다 나았어요. 라는 사람들이 막 많이 생기면서 이게 짧은 기간 내에 막 이렇게 파룬궁이 유명해지기 시작한 거지. 자, 그 관영 언론에서도 병이 치료되고 그리고 뭐 불량한 습관이 바뀌었다, 안 좋은 습관이 바뀌었다, 불규칙했는데 약간 자기 생활 패턴이 규칙적으로 바뀌었다 라는 이런 수련생들의 인터뷰 영상도 내보낼 정도로 굉장히 호의적이었대. 여러분들 지금 방금 보셨다시피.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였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리융주가 파룬궁 수련은 절대 정치적 욕망이 있어서는 안 된다. 파룬궁은 정치적인 것도 종교적인 것도 아니다 라고 항상 강조했다는 부분이야. 자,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일부 수련생은 사회에 대하여, 정치에 대하여 불만을 품고 있으며 이런 강렬한 집착심을 품고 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대법을 배우고 우리 대법을 이용해서 정치에 참여하려고까지 합니다. 수련하는 사람은 자기와 상관없는 세상 일을 상관할 필요가 없으며 더욱이 정치 투쟁에 참여하지 말아야 합니다. 라고 이 리용스가 말했다고 해요. 자, 그러다가 갑자기 중국 정부가 바뀌기 시작합니다.